안녕하세요. 이게 뭐가 문제가 있는 것 같은데. 네, 앵글밸브 디스크가 이렇게 앵글밸브 디스크가 망가지면 꽉 잠궈도 물이 제대로 통제가 안 돼요. 이거를 어떻게 알 수 있냐? 이걸 살짝 끌어보면 지금은 이제 통제됐네? 되다 말다 하더라고요. 아까는 물이 나왔었거든요. 업자들이 주로 이렇게 시공하는데, 이게 사실 그냥 잘라서 배관을 잘라서 임의대로 만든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각도 안 맞고 걸쳐진 거죠. 걸쳐진 거죠. 이런 식으로 물이 다 옆으로 먹잖아요. 임의대로 그냥 깎아서 만든 거예요. 물만 들어가면 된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부속을 제대로 쓴 것도 아니고 그냥 배관을 임의대로 그냥 잘라서 그 형태만 만들어 준 거예요. 형태만. 저 위에도 걸쳐졌겠는데? 이건 그냥 문제지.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일단 정상적인 시공을 위해서 여길 파고 배관을 부속을 써서 정상적으로 연결할 거예요. 이렇게 시공하면 하자가 있었다는 걸 <coughs> 알았을래나 몰랐을래나 전 알았다고 봐요. 왜냐면 이렇게 방수액을 단단히 누르고 친다는 건 문제가 있을까봐 그러는 거거든요. 결국엔 이 안에 방수액으로 이렇게 도포하진 않아요. 물론 뭐 부분적으로 배관이 정상이 <coughs> 아니기 때문에 일부러 방수액을 많이 써서 이렇게 주변을 다 눌러놨을 거예요. 방수액 덩어리로. 그렇지 않고선 이렇게 할 수는 없죠. 문제다 이거. 어디까지 이랬을래나.
자, 이 부분을 확인해 보면 거의 다 캤거든요. 아마 그냥 펑 들릴 거예요. 이거 그냥 걸쳐 놓은 거예요. 처음에 생각처럼. 자, 이런 식으로 배관을 정상적으로 자르거나 연결하거나 쓴 게 아니라 이렇게 해놨으니까, 예? 이렇게 해놨으니까 자꾸 틀어막히고, 어? 야, 이거 진짜 미치겠네. 이거 일이다. 하, 욕 나오네 진짜. 아무튼 배관을 정상적으로 연결한 게 아닙니다. 75mm 배관도 사실은 오수관으로 좀 작은데, 예? 거기다 배관을 이렇게 정상적으로 연결한 것도 아니고 그냥 잘라서 각도만 맞춰가지고 세멘 뭐 이런 거 넣고 때우고 어거지로 저기 한 거예요. 차도 넘치고 막히고 문제가 있죠, 이렇게 하면. 일단 다 팠어요. 다 팠고, 일단 다 팠고 요 YT 부품을 바꿀 거예요. 근데 한쪽은 빼고 한쪽은 꽂아야 되는데 참 이건 난감하네. YT 부속을 이렇게 부분 절개를 해서 걸쳐놓고 사용을 했던 거예요. 뭐 막혀 있기도 하고 뭐 이물질도 들어가고 지금 들어간 것 같은데, 석션 하는 것보다 조심해서 잘라서 빼버려야지. 배관을 정상적으로 잘라서 연결을 하고, 노업으로 채우고, 마감을 했어요. 노업으로 채우고 마감을 했는데, 그냥 덮었네. 아무튼 이전에 배관 길이도 맞췄고 이제 자를 거예요. 그래서 이제 바닥면하고 맞춰서 자를 거고, 그러면 벽하고 센터하고 떨어진 간격도 맞춰서 일반적으로 근데 75 정심을 써야 될 거예요. 75 정심. 배관 자체가 75라 어쩔 수가 없어요. 75 YT였어요. 이게 마감을 위해서 손으로 판 자리인데 이렇게 뭐 예전에도 배관이 찍힌 데가 있어요. 이거 굉장히 심한 거예요. 엑셀을 이렇게 찍어 먹는다는 건 거의 뭐 공사하면서 한참 잘못했다는 거죠. 이거 다 졌는데, 아씨, 이거 파기 싫은데. 그래도 뭐 이거 어떻게 묻혔는지 보질 않았으니까, 보여드려야죠. 이제 뭐 어차피 근거는 있어야 되니까 저도. 아이씨, 다시 파기 싫은데 어쩔 수가 없어요.
아직 영상을 찍으면서 일을 하는 게 습관이 되질 않아서 아직도 그러네요. 자, 여기 이제 조금씩 보이시죠? 이제 나올 거예요. 자, 이렇게 배관을 연결을 하고 노브 반도를 채우고, 그리고 혹시 몰라서 그 위에 비닐을 덮고 비닐로 한번 싸매고, 그러고 보양을 한 거예요. 네. 일단 노브로 연결을 하고 그 위에 비닐로 감싸주고, 그리고 흙으로 이렇게 보양을 복토를 한 상태죠. 되면 여기. 그리고 여기다가 방수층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일단 변기까지 타일 색깔은 좀 달리지만 이렇게 붙여가지고 잘 저기 했고, 네. 물 내려가는 것도 여러 번 테스트 해봤는데 이상이 없습니다. 예, 잘 됐습니다. 정리는 내일 하라고 그러셨어요. 하루 정도 완전히 말려야 될 거예요.